오늘은 구약 성경의 위대한 선지자 중 한 분인 예레미야의 일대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는 비극적인 시기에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그의 삶과 예언은 당시 백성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영적인 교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예레미야 선지자의 생애와 그가 남긴 메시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부터 시작해 볼 것입니다. 예레미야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이르메야후 또는 줄여서 이르메야로 표기됩니다. 이 이름은 두 단어의 조합에서 유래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르메이로 그가 높이 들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높이다, 올리다를 뜻하는 동사 룸에서 파생되었으며 앞에 붙은 접두사는 남성 단수 주어와 미완료 시제를 나타냅니다. 두 번째는 야로, 이는 하나님 지칭하는 야훼의 줄임말입니다. 따라서 예레미야는 일반적으로 야훼께서 높이신다, 여호와께서 세우셨다 또는 주님께서 임명하신다 등으로 해석됩니다. 일각에서는 주님께서 던지신다, 주님께서 기초를 놓으신다라는 의미로도 해석되기도 합니다. 여호와께서 느슨하게 하신다 또는 하나님은 높으시다라는 다른 해석도 존재합니다. 이 이름 자체에는 이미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의해 세워지고 높임을 받은 인물임을 시사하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기원전 6세기경 남유다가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에 의해 멸망의 길을 걷던 암울한 시기에 활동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근처 아나돗이라는 작은 마을 출신입니다. 아나돗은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약 5km 떨어진 베냐민 지파의 땅에 위치한 제사장들의 성읍으로 이곳에서 예레미야는 제사장 힐기야의 아들로 태어나 성장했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예레미야는 아직 젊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은 어리고 말도 잘하지 못한다며 겸손하게 사명을 거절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라고 말씀하시며 그의 소명을 확증하셨습니다. 이 부르심은 예레미야서 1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입에 자신의 말씀을 두시며 그에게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너를 뽑거나 파괴하며 멸망시키거나 무너뜨리고 또 건설하거나 심게 하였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레미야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 선택된 특별한 인물이었으며 그의 사명은 단지 유다 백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열방의 선지자로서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주요 사명은 유다 백성에게 닥쳐올 바벨론 포로와 예루살렘 파괴에 대해 경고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촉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은 주로 유다 백성의 우상 숭배, 불의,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린 죄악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유다의 마지막 다섯 왕, 곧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시대에 걸쳐 활동했습니다. 특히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노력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의 마음이 진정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음을 통탄하며 지속적으로 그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백성들은 그의 경고를 무시하고 오히려 그를 박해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심지어 친척들과 친구들에게도 배척을 당했으며 투옥되거나 죽음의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유다 백성에게는 매우 불쾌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서 20장 7에서 9절에는 예레미야의 고통스러운 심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강포와 멸망을 부르짖으오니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뼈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만 하는 선지자의 숙명과 그로 인해 겪어야 하는 고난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자신의 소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심장 속에 불처럼 타올라 견딜 수 없었기 때문에 백성들의 반대와 조롱 속에서도 굳건히 예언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또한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된 평화 예언에 맞서 진실을 선포하며 백성들에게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전달하려 애썼습니다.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은 백성들에게 거짓된 희망을 심어주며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더욱 받아들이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 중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유다의 멸망과 바벨론 포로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는 유다 백성이 죄악을 회개하지 않으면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이 파괴될 것이며 백성들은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은 실제로 성취되었습니다. 기원전 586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성전을 불태웠으며 솔로몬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었고 유다 백성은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들을 목격하면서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의 슬픔과 애통함은 구약 성경의 애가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애가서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백성들의 고통을 슬퍼하는 예레미야의 애통한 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는 애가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동시에 그분의 크신 자비와 회복에 대한 소망을 노래합니다. 심판의 혹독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과 회복의 약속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예레미야는 심판의 선지자였지만 동시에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70년 포로 생활 이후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새로운 언약을 맺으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예레미야서 31장 31에서 33절에는 새 언약에 대한 유명한 예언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새 언약은 단순히 돌판에 새겨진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에 직접 새기시는 내면적인 언약을 의미하며 이는 신약시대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셔서 자신의 피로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예레미야는 고난받는 선지자로서 장차 오실 메시아, 즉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을 예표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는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고통을 받으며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했습니다. 이 점에서 그는 울며 씨를 뿌리는 자와 같았고 그 결과로 영원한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미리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삶은 고난과 좌절의 연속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신실한 도구로서 자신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습니다. 유다 멸망 이후의 그의 행적에 대해서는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유대 전승에 따르면 그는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고 애굽으로 피신하여 그곳에서 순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집트의 다바네스라는 곳에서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일대기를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진리이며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당장은 받아들이기 어렵거나 고통스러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그분의 계획대로 이루어집니다. 둘째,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진실을 선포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홀로 수많은 반대자들에 맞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가 진실을 말하는 데 필요한 용기를 일깨워줍니다. 셋째, 죄에 대한 심판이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자비와 회복의 소망은 언제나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회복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 사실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예레미야라는 이름의 히브리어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야훼께서 높이신다, 여호와께서 세우셨다라는 이 이름의 의미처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르심과 역사 가운데 세움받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예언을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라 그 이름의 의미처럼 하나님께 의해 높여지고 쓰임받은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공사구분을 철저히 하는 사람으로서 불의와 정의를 혼동하지 않고 역사 의식과 신앙심을 가지고 세상에 대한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을 감내하며 자신의 사명을 완수함으로써 진정한 높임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예레미야 선지자의 일대기와 그의 이름에 담긴 깊은 의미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불의에 맞서 용기를 내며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 믿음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서도 예레미야와 같은 신실한 믿음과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의 순종과 희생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